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 구급 김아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희가 연인끼리 가기 좋은 드라이브 코스를 한번 가보실 거예요.
네. 네, 너무 좋네요.
그래가지고 네네네, 한번 가보실까요? 가시죠.
네. 어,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너무 친절하시네요.
네. 음, 제가 평소에 좀 좋아했던 코스인데요.
네. 네.
근데 마침 꽃까지 생겨가지고 더 좀, 네, 코스가 풍성해졌어요.
아, 진짜요?
꽃 한번 보고 갈까요? 음, 꽃 예쁘죠?
오, 네, 좋아요.
네, 진짜 예뻐.
알록달록하네요.
그러니까. 주황색, 노란색 조화가 아주 좋네요.
그래요? 음, 꽃 너무 이쁘죠?
네, 진짜 너무 예뻐요.
음.
와.
또 이동해 보실까요?
네, 좋아요.
네, 여기는 청룡마을입니다. 청룡마을도 꽃이 정말 예쁘게 폈죠?
네.
꽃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 바다도 있고 정말 조용하고 좋은 마을입니다.
네.
자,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드라이브 코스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바다가 쫙 펼쳐져 있는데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습니다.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지금 여기 풍경도 완전 제주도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오늘 꽃도 보고 바다도 보고 산도 보고 이렇게 드라이브도 해봤는데요.
네.
진도 곳곳에는 이렇게 드라이브 코스도 많고 이렇게 쉼터도 많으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
네. 많은 분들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진도에서 드라이브 하면서.
데이트도 하고 힐링하세요. 와.